주변 사람들과 단절된 채 홀로 생을 마감하는 고독사가 갈수록 늘고 있는데 코로나19 이후 더욱 그렇습니다. 특히 소외된 취약계층 노인들에 대한 도움이 절실합니다. 이분들이 어떻게 지내는지, 어떤 지원이 더 필요한지 홍승연, 남정민 기자가 차례로 보도합니다.
불 꺼진 집에 혼자 들어가는 60대 A씨. 혼자 산 지 20년이 넘었습니다. 자그마한 가게를 운영해 생계를 꾸려왔지만 코로나19로 접어야 했고 극심한 우울 증세까지 찾아왔습니다.
사람이 그립다. 사람이. 나는 돈보다 사람이 그립다. 서로 대화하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뇌병변에 시각장애가 있는 60대 B씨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그나마 위안이 되던 외부 모임마저 중단됐습니다.
좀 섭섭했지.
우리 어머님이 시각장애인 모임 그 합창단 같은 거 있었거든요. 평생 혼자죠. 그거 못 간다 하셨을 때 제일 속상했어요.
코로나19 장기화로 홀몸 노인들의 고립은 심화돼 홀로 죽음을 맞는 고독사 위험도 높아졌습니다. 지난해 12월 부산 서구의 한 오피스텔에선 혼자 사는 70대 남성이 숨진 지 사흘 만에, 지난달 서울 금천구에선 70대 홀몸 노인이 사망 열흘 만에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부쩍 더 늘었다는 느낌이 있어요. 코로나하고 지금 시간 한참 지났잖아요. 안타깝고 쓸쓸하고.
홀로 죽음을 맞이했지만 연고가 없거나 연고가 있어도 시신 인수를 포기한 무연고 사망자는 코로나19 사태 이후 2년간 6,009명으로 직전 2년간에 비해 21% 증가했습니다. 절반 가까이가 60대 이상 노인들입니다.
지난달 서울 성북구의 한 고시원에 혼자 살던 60대 남성이 생명이 위태로운 상태로 긴급 구조됐습니다. 이상 징후를 눈여겨봤던 고시원 운영자가 발견한 덕분이었습니다.
2, 3일 전부터 밥을 제대로 안 먹는다. 이런 걸 내가 느낌을 받았어. 제대로 안 먹었고 활동을 안 하고 몸이 앞 3분의 2가 땅바닥에 이렇게 있고 목만 이렇게 이런 상태로 있더라고.
주민센터와 비상연락망을 갖추고 고독사 위험에 대한 사전 교육을 받은 게 도움이 됐습니다. 비대면이 일상화됐지만 취약계층 노인들에겐 대면이 절실합니다. 하지만 경로당 시설은 서울에서만 3,400여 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노인들이 다니는 시설 같은 것도 전부 다 막아버리고 뭐 이런 형태가 돼버리니까 정신건강 분야는 완전히 그냥 무방비 상태라고 볼 수가 있고요.
현장을 살피는 복지사들은 더 분주해졌습니다. 현관 앞에서 안부만 묻고 돌아서야 하지만 1대1 방문을 거를 순 없습니다.
누가 왔다 가면은 마음이 차분하고 이렇게 말할 때는 좋고 이를 앉아 가만히 있으면은 밥도 먹기 싫어. 우울증 걸리고서 진짜. 어쨌든 진짜 눈물 많이 나와.
1인 노인 가구에 스마트 기기를 보급하는 지자체도 늘고 있습니다.
어르신 약 복용 시간입니다.
알았어요.
돌봄 로봇은 말동무가 되어주기도 하고 동작 감지 센서는 움직임을 실시간 감지합니다.
안 움직이면 내가 죽은 지 것 아니요. 그래갖고 저옷을 선생님이 보고 있으면 내가 산지 죽은지를 알겠구나 생각을 한 게 확실히 든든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마음이 더 편안해요.
문제는 고독사 위험군 가운데 노출이나 지원을 꺼리는 사례도 많아 사각지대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도시일수록 더 익명성이 높고 지역사회 관계망은 거의 소홀하잖아요. 최초로 위험한 사람들을 확인하고 발견하는 주체는 동주민센터가 아니라 이웃이에요.
고독사 방지법이 시행된 지 1년이 다 돼가지만 실태 조사를 위한 연구 용역만 발주한 상태입니다. 위험계층을 찾아내고 지원하는 튼실한 공공체계를 갖추고 소외된 이웃을 챙길 수 있도록 지역사회의 적극 참여를 이끌어낼 때 고독사 방지법은 비로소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SBS 홍승연, 남정민입니다.